아휴, 뭐가 이렇게 비싸? 참, 아니 이렇게 비싼 옷은 대체 누가 입는 거야? 옷도 가방도 신발도 너무 비싸서 지를 엄두가 안 나네. 내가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기껏 나를 위해 돈 쓴다고 나와서는 싸구려만 눈에 들어오고.
너 많이 바쁘니?
엄마가 알아맞혀봐. 많이 바쁜지 안 바쁜지.
너 화 많이 났어?
엄마가 알아맞혀봐. 화 많이 났는지 안 났는지.
나 한숨도 못 잤어.
왜?
네 말 듣고 생각해보니까 내가 정말 속물 같고 네가 사랑하는 여자랑 결혼하면 되는데 내가 앞서서 욕심냈고 아무래도 내가 잘못한 것 같아.
그럼 이제 선봐서 결혼하란 말 안 할 거지?
응, 네 말대로 사랑이 최고야. 나도 사랑 하나 보고 나를 선택한 회장님 그늘 아래서 참 행복했거든. 그래서 조건 좋은 며느리 맞는 것보다 더 큰 욕심 내기로 했어.
더 큰 욕심?
네가 진짜 사랑하는 여자 만나서 결혼하는 거. 사실 그게 더 어렵잖아. 진짜 사랑하는 사람 만나는 게.
고마워 엄마. 이제 우리 엄마답다. 순수한 소녀 같은 나승미 여사로 다시 돌아온 걸 환영합니다.
나 배고파. 아침에 너 밥 안 먹고 갔다 그래서 나 속상해서 굶었어. 밥 사줘.
앞으로는 아무리 속상한 일이 있어도 굶지 않는다고 약속하면 사드릴게, 맛있는 거.
<laughs> 알았어, 약속.
응.
이진섭 사장님을 뵈러 왔습니다. 아, 선약은 따로 안 했습니다만.
최재웅 원장님이시죠? 윤예은 씨 언니, 윤상은 씨 남편. 어제 제 친척 오빠가 최 원장님 병원에서 소란을 피웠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그러면 안 된다고 말렸는데 그 오빠가 워낙 욱하는 성격이라.
아, 그럼 그쪽이 제 동서랑...
네, 저예요. 이진섭 씨가 사랑하는 여자.
유부남 흔들어서 이혼 지경까지 몰아넣고 너무 거침없는 거 아닙니까?
비겁하게 숨어서 사랑하고 싶지 않아요. 처제 윤예은 씨 이혼시키세요. 그게 답이에요.
이혼 누가 시킨다고 됩니까? 제가 이혼 경험자로서 말씀드리는 건데 결혼보다 이혼이 더 힘듭니다.
죄 다 재수 없어. 윤예은 그 여자 쪽은 다 재수 없는 인간들뿐이야.
네. 어, 형님, 형님이 어쩐 일로?
연락하고 오면은 불편해서 안 만나줄 수 있을 것 같아 연락 없이 왔습니다. 저랑 식사 같이 하시죠.
식사요? 예, 뭐.
자,
이게 뭐야?
맨날 엄마가 해준 보약만 먹었잖아. 엄마 드시라고.
아휴, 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 이런 걸 해와.
내가 해주고 싶어서 그래. 잘 챙겨 드시고 오래오래 사셔.
이모, 이거 먹으면 건강해져요?
그럼.
이거 비싸죠?
음, 조금.
오빠, 우리도 빨리 커서 엄마 보약해드리자. 엄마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게. 난 용돈 모으고 있어.
아, 기특하다 니들. 나도 니들 같은 자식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 예뻐.
용건만 말씀드리죠. 처제하고 정말 이혼하실 생각입니까? 어떻게 알았느냐 그런 구태연한 질문 같은 거 할 생각 말고 대답만 하시죠. 이혼 정말 원합니까?
네. 더 이상 예은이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다른 여자를 사랑합니다.
참 쉽군요. 사랑하는 것도 사랑하지 않는 것도. 한 여자를 배신하고 마음까지 짓밟아놓고 그렇게 다른 여자를 사랑한다고 떳떳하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니.
사랑은 움직이는 거라는 말도 모르십니까?
처제가 빨리 이혼하는 게 낫겠군요. 사람 같지 않은 당신들한테서 벗어나는 게 처제한테 좋을 것 같네요.
네, 제발 빨리 좀 이혼하게 해주세요. 지겹습니다, 저도.
접수 다 된 거예요?
네. 그럼 결제는 카드로 하실 건가요?
네. 살도 빼고 호신술도 배우고.
길 안 헤매고 배달 잘 할 수 있겠어?
걱정 마. 상원이네 동네네. 응.
어?
가져올게. 음. 나 니네 동네로 배달 가는데 차 한 잔 줄래?
그래도 돼?
아이 그럼 이럴 때 땡땡이 치지 언제 치냐? 아, 아휴, 나는 언제 이렇게 근사한 집에서 한번 살아보나. 아, 상은아, 네 남편 친구 중에 돌싱 있으면 나 좀 소개시켜라. <laughs> 네 남편 친구면 수준 비슷할 텐데 나도 네 덕분에 팔자 좀 고쳐보자.
<laughs> 알았어. 알아볼게. <laughs>
아, 요즘 예은이가 나 버린 것 같아. 기집애가 통 연락이 없다 어째?
예은이 요즘 누구한테 연락할 정신 아니야.
왜? 예은이한테 무슨 일 있어? 왜? 무슨 일인데?
내가 답답해서 언니한테만 말하는 건데 언니만 알고 있어야 돼?
그럴게. 뭐야? 빨리 까봐.
제부 바람났어.
뭐? 뭐가 어쩌고 저째?
제부 회사 비서랑 바람났다고.
뭐? 이런 잡것들을 봤나?
왜? 그런 썩을 것들은 가만두면 안 돼.
뭘, 뭘 어쩌려고?
회사 비서라고 조비서 그년하고 눈이 맞았단 말이지. 내 이것들을 쓸어버리겠어.
어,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언니, 안 돼! 언니! 아, 진짜. 아우, 나 어떡해. 미치겠다, 저 언니 때문에. 아, 예은아, 큰일 났어. 다홍 언니가 제부 바람난 거 알고 다 쓸어버리겠다고 제부 회사로 가고 있어.
뭐? 언니는 왜 다홍 언니한테 말을 해가지고.
왜? 상은이가 또 무슨 사고 쳤니?
아니요, 엄마. 나중에, 나중에요. 나 갈게. 갈게, 이모.
무슨 일이지?
아, 기사님, 죄송하지만 빨리 좀 가주세요. 빨리요. 누, 누구세요?
저승사자다, 이년아.
아! 아! 야! 너 뭐야?
꼬실 놈이 없어서 유부남을 꼬시냐? 밥 먹고 할 짓이 없어서 잘 살고 있는 가정 있는 남자를 후려? 너 같은 년은 말로 안 돼. 주먹이 쓴맛을 봐야 정신 차려. 아! 죽어! 언니! 언니! 언니 말로! 언니! 너! 이런 년은 머리털 다 뽑고 눈알도 뽑고 팔다리를 다 잘라버려야 해! 어디 유부남을 꼬셔서 가정을 바탕해! 이런 나쁜 년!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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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십니까? 어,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자기야.
어.
어, 나 죽을 뻔했어. 저 여자 때문에 나 죽을 뻔했어.
야, 이년아, 너 같은 년은 죽어도 싸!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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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참아. 언니 참아, 참아, 참아.
야, 나, 나,
어, 언니, 언니 그만해.
남의 남자 몇 번을 저런 년은 죽어야 돼. 더럽고 빤빤한 년. 이런.
아, 진짜 무식해서 상대 못하겠네 진짜.
뭐라고요? 무식해? 진서 씨 지금 그런 소리가 나와요?
언니! 그만해. 제발 그만해.
이게 지금 때로들 몰려와가지고 뭐하는 짓이야?
저 인간이 미쳤나?
내가 화영이 건드리면 가만 안 둔다고 했지?
야! 왜 그래? 네가 뭔데? 우리 애를 짜! 진섭 씨 완전히 쓰레기네. 야, 이 미친 미친 년놈들아. 내가 니들 가만 안 둬. 이 개떡 같은 년놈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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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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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아, 아.
다들 그만두지 못해! 다들 왜 그래? 다들 이게 뭐야? 제발, 제발 그만들 좀 해.